이번에 할 내용은 서보모터하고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서 초음파 센서로 거리를 재서 어떤 사물이 삼십 센티미터 이내로 접근하면 서보모터가 백팔십 도 회전하는 거, 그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사물이 없다 그러면 서보모터는 다시 영 도로 회전을 해 놓고요. 결과 동영상을 한번 볼게요. 사물이 없을 때는 서보모터 안 들어가다가 사물이 들어오면 백팔십 도 회전했다가 다시 원위치로 갔다가 사물의 위치에 따라서 서보모터가 회전하고 제자리 가고 그거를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이번 결과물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열리는 휴지통 만들 때 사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휴지통 뚜껑이 이렇게 있고 뭐 본체에 초음파 센서가 있으면 사람이 접근하면 휴지통 뚜껑이 자동으로 열리게, 사람이 다시 나가면 다시 닫히게, 그러니까 열고 닫고 하는 기능을 요 서보모터가 하는 거죠. 초음파 센서는 총 네 개의 핀이 있다 그랬어요. 전원 핀, 그라운드 핀, 요거 두 개를 제외한 거 trig, echo. 그래서 trig에서 음파가 발생이 되면 에코에서 받아서 그 시간을 이제 거리로 환산한 거죠. 거리를 센티미터로 환산해서 사용을 할 거예요. 준비물은 거리를 환산할 초음파 센서, 초음파 센서를 부착할 breadboard, 서보모터, 서로 연결할 와이어 이렇게 필요하고요. 초음파 센서 같은 경우에는 하드웨어를 보면 초음파 센서의 trig 같은 경우에는 삼 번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코 같은 경우에는 이 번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서보모터 입력 핀은 구 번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하드웨어를 설계했으면 이제 소프트웨어를 이제 설계를 해 봐야죠. 두 개의 하드웨어가 들어가요. 서보모터, 초음파 센서. 그래서 초음파 센서를 어떻게 사용을 할지, 서보모터 어떻게 사용할지 이제 소프트웨어를 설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우선 초음파 센서를 사용하는 이제 절차를 보면 첫 번째 핀 모드를 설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아두이노 보드가 있고 초음파 센서가 있으면 아두이노 보드에서 초음파 센서로 어떤 값을 이렇게 넘겨줄 때는 핀 모드의 두 번째 매개 변수로 아웃풋을 사용을 하는 거고, 초음파 센서에서 아두이노로 값을 읽어올 때는 핀 모드의 두 번째 매개 변수로 인풋을 사용을 하는 거죠. 핀 번호는 여기 trig 같은 경우에는 삼 번이죠. 첫 번째는 핀 번호, 그리고 에코 같은 경우는 이 번이죠. 두 번째 해야 될 일은 이제 초음파 센서 초기화, 그리고 세 번째 해야 될 일은 이제 센티미터 단위로 거리를 이제 환산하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 해야 될 일이 이제 실질적인 코드죠. 요 거리 삼 번에서 얻은 거리를 기준으로 삼십 센티미터 이내와 아닌 거죠. 그러면 if하고 else문이면 충분해. 여기는 삼십 센티미터 이내였을 때의 코드, 여기는 삼십 센티미터 이내가 아니었을 때의 코드, 이렇게 들어가면 초음파 센서의 코드는 끝난 거예요. 서보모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맨 처음에 해야 될 일은 첫 번째는 이제 헤더 파일 추가하는 거고, 두 번째 할 거는 서보라고 하는 타입으로 변수를 만들어 놓는 거고, 세 번째는 Attach 함수를 이용해서 서보 모터를 몇 번 핀에 붙일 건지를 하는 거죠. 우리는 지금 구 번 핀에 해놨기 때문에 구라고 해주면 되는 거고, 네 번째 해야 될 일이 이제 서보 모터를 이용해서 회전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라이트라고 하는 이제 함수를 이용하는 거죠. 그러면 회전시키는 거는 삼십 센티미터 이내와 아니었을 때 두 가지 경우로 나타나요. 그러면 이 사 번의 코드가 여기로 들어가서 백팔십 도를 돌리거나 여기로 들어와서 다시 영 도로 만들거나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초음파 센서 코드하고 서보모터 코드가 섞인 거죠. 뭐 전혀 새로운 것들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것들이 이제 적정한 위치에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각각 들어갈 것들은 다 들어가요. 그래서 우선 초음파 센서 같은 경우에는 핀 모드를 통해서 trig는 삼 번 아웃풋, 에코는 이 번 input, 이게 일 번이었죠. 그리고 이게 이 번 초음파 센서 초기화, 요게 삼 번 거리 환산, 조건문 사 번 삼십 센티미터 미만 그 이외, 이게 이제 초음파 센서의 코드고요. 서보모터의 코드를 보면 일 번 헤더 파일 추가, 그리고 이 번 서보 데이터 타입을 이용한 변수 생성, 그리고 삼 번이 attach죠. 사 번이 라이트예요. 근데 뭐 라이트는 여기 한 군데만 쓰인 게 아니라 여기도 쓰이고 여기도 쓰였죠. 그래서 삼십 미터 미만일 때는 서보 모터를 백팔십 도 회전시켰다가 그렇지 않은 경우에 다시 영 도로 제자리로 돌려놓는 거예요. 이전 했던 거 그대로 적정한 위치에 섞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순서로 코드를 짤지 그거를 다 생각을 해놓고 그거를 이제 코드로 만드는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